이렇게 그려놓은 이유가 뭐냐? 첫 번째는 영주가 여기, 당나라 영주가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는 발해 땅이 무조건 아니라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서경 압록부가 있어요. 서경 압록부, 그 오경 중에 서경이라는 오경 중에 하나의 수도가 있는데 그곳이 압록강에 있다. 그래서 서경 압록부가 뭐 대충 여기다. 예. 그러니까 뭐 요 정도 그려놓은 거예요. 영주까지는 못 가고. 자, 거기다가 어떻게 하죠? 방 5천리다까지 들어가는 거죠. 예, 사방 5천리다까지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발해 영토를 뭐 이런 식으로 그려놓잖아요. 이게 발해다. 그런데 이 사람들 주장이 맞으려면요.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. 이 사람들 주장이 맞으려면 지금 발해 영토를, 자, 기존 사학에서 여기 압록강에서 대충 뭐 요 정도 그려놓습니다. 뭐 이렇게 해놓고 이게 발해다. 사방 오천리다. 택도 없는 소리죠. 지금 기존 사학에 있는 발해보다요, 대여섯 배 이상 커야 되는 거예요. 사방 오천리는.